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아멘. 피언약의 그리스도로 인해 모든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는 축복 주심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아멘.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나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인간이 불행한 것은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생활이 불행을 가져다 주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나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영이 죽은 상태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요? 본래 인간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타락 이후 하나님의 영이 떠나 죽은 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늘 피의 제사가 없으면 저주를 받게 됩니다. 가인은 자기 열심으로 피제사가 아닌 농사지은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 사단의 영이 그 영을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지식, 지혜마저 어두워져 하나님의 뜻을 모르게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도 깨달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본능이 있습니다. 진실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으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어떤 종교를 가지면 되는 줄로 알고 열심히 종교 대상을 찾아 종교 생활을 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 철학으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려고 했으나 실패하고 더 허무한 인간으로 전락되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 인간은 원죄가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먼저 구원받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부터 오 절. 즉 구원이란 사단의 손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죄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받는 것입니다. 지옥은 마귀의 자녀가 가는 곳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천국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입니다. 죽은 사람이 움직일 수 없듯이 죽은 영은 노력해도 소용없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의 노력은 외적 변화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노력이 좋은 것이나 구원을 얻을 가치는 못 됩니다. 땅에 있는 것으로는 천국을 얻을 값이 있는 것이 없습니다. 왜 인간의 노력이 구원을 얻지 못하나요? 자신의 노력으로 영을 살릴 수 없습니다. 타인의 도움으로 영을 살릴 수 없습니다. 아무도 사단을 이길 영웅을 이 땅에 보낸 적이 없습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
그리스도 안에서 악몽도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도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묵상기도, 정시기도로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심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그리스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심 감사드리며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